왜 안 맞노요? 자, 맞췄습니다. 자, 요거는 12강 3번. 3번. 수업 시간에 하는 거 아니죠? 수업 시간에 하는 건 아닌데, 그렇게 썩 어렵진 않아요. 들어갑시다. 자, in America. 미국에서는, 아메리카에서는 we find, 우리는 발견합니다. A long history, 아주 오랜 역사를 발견한대. 뭐의 오랜 역사? Mourning은 여기서 mourn 하면 애도하다거든. 애도하다. 뭔가 애도하는 어떤 관행의 오랜 역사. 뭔가 애도를 표하는 관행. 오케이? 뭔가 애도를 표하는 관행의 오랜 역사를 우리는 알게 된대. 우리가 보게 된답니다. 자, 뭘 위한 애도하는 거? 누굴 위한? Non-human. 오케이? 인간이 아닌 동물. 오케이? 인간이 아닌 동물들을 위한 아주 뭔가 애도를 표하는 그런 관행의 오랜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된답니다. 됐죠? 뭐 소재는 뭐 요게 소재가 아닐까요? 요 정도? 맞습니까? 인간이 아닌 동물들을 위한 뭐 애도하는 관행, 뭔가 슬픔을 표하는 관행, 그건 것 같아. 읽어봅시다. Indeed, 진실로 the human-animal relationship, 인간과 동물의 관계는 neatly, 이건 부사죠. 인간과 동물의 관계는 아주 깔끔하게, 말끔하게 blended. Blend는 섞다지. 인간과 동물의 관계가 아주 말끔하게 섞여 있다는 거야. 섞여 들어왔다는 거지. 어디 안으로? 미국 역사 속으로. 미국의 역사 안으로 인간과 동물의 관계가 blended. 말끔하게 is blended. 섞여 있다는 거지. 오케이? And. 그리고 병렬구조 B. A가 누구죠? A가 누구죠? 요거 A. 오케이? 그리고 continue. 그 계속해서 그 관계는 계속해서 grow. 뭔가 자라고 성장하고 change. 바뀐다는 거예요. 바뀌었죠? 뭐로서? 뭐함에 따라. As 이게 as는 뭐뭐 함에 따라. 뭐함에 따라. 사회가 continue 계속해서 evolve 진화 발전함에 따라. 오케이? 뭐 하여튼 인간과 동물의 관계, 뭐 애도하는 관행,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읽어보자. During the pre-colonial period, 식민지 이전 시대 동안, 맞죠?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에서 식민지가 발생하기 그 이전 시기 동안에 Native American, 미국 원주민들은, 응? 미국 원주민들은 formed, 만들었대. 형성을 했어. 뭘? Complex, 복잡한 relationships, 관계를 형성했답니다. 누구랑? A variety of, 맞죠? 다양한 동물들과 복잡한 관계를 형성했대. 어떤 동물?
Bisons, 들소, deers, 사슴, 다른 woodland, 뭐 숲 속에 맞죠? 숲에 사는 creature, 생물들과 같은 동물들과 같은, 오케이, 숲 속의 동물들처럼 다양한 동물들과 아주 복잡한 관계를 형성해 왔답니다. 뭐, 오케이? 1번 어떻습니까? 괜찮죠? 그래서 계속 이어지고 있죠? 2번 가자. 자, many hunting tribes, 많은 사냥을 하는 tribes는 종족이죠. 종족들은, 부족들은 show, 보여줬대. 뭘? great, 엄청난 respect, 어떤 respect 뭡니까? 존경심을. 뭐에 대한? 동물에 대한 엄청난 존경심을 보여줬어요. 오케이? And 그리고 even though 설령 이 양보죠. 접속사지. 설령 뭐뭐라 하더라도, 자, 설령 뭘 하더라도, 설령 그들이 them, 이게 them은 누굽니까? 여기 they는 누구죠? 이 they가 누굽니까? 야들이죠. tribes. 이게 them은 누구죠? 동물이지. 맞습니까? 비록 they, 이 종족, 사냥하는 종족들이 them, 동물들을 사냥할 필요가 있다 하더라도, 응? 있다 하더라도 뭘 위해서? food, 어떤 식량과 다른 용도를 위해서 이 동물들을 사냥할 필요가, 응? even though 설령 사냥할 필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they felt, 그들은 느꼈대요. 부족이겠죠? 이 부족들은 느꼈어요. 뭐라고? They, 이 they가 누굽니까? 이 they가 누굽니까? 이 they는 동물이지. 맞죠? 그 동물들이 must be killed, 죽여져야 한다고. 동물들이 죽임을 당해야 한다고 느꼈던 거야. 어떻게? Proper, 적당하고 ritualized, 뭔가 의식화된 방식으로. 그러니까 동물을 막 죽이지 않았던 거야. 사냥을 해도 뭔가 아주 적당하고 뭔가 의식화, 어떤 의식을 치르면서 동물을 죽였던 거지. 맞습니까? 그게 respect잖아. 맞죠? 그게 뭔가 애도를 표하는 과정이겠죠. 그래 볼 수 있겠죠. 됐죠? 그러니까 우리도 앞으로 돼지하고 소 먹을 때 우리도 많은 마음속에 미안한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 거야. 맞죠? 존경심이겠지. 자, 농담입니다. 계속 갑시다. 자, hunting strategies. 사냥 전략은 딱 느낌 오죠? 이게 뭡니까? 딱 느낌 오잖아. 갑자기 웬 사냥 전략. 오케이? 사냥 전략은 diversify. 야는 자동사야. 자동사. 자, 사냥 전략은 diversify. 다양화되었대. 자동사입니다. 뭐와 함께? 발전과 함께. 뭐의 발전? 활의 발달과 함께. 언제? 18,000년 전에. 그리고 뭐와 함께? Domestication. 이 뭡니까? 이거는 가축화죠. 가축화.
뭐에? 개의 가축화. 언제? 15,000년 전에 개의 가축화. 18,000년 전에 화살의 발달과 더불어 사냥 전략이 다양화되었답니다. 개소리죠. 3번. 갑자기 웬 사냥 전략? 우린 지금 동물 숭배, 동물 애도, 응? 그런 얘기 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그 다음. 자, some Native Americans. 몇몇, 어? 원주민, 미 원주민들은 believed, 믿었대요. 오케이? 뭘 믿었어? Animal death. 동물의 죽음은 temporary, 일시적임을 믿었고, 또 and 네모, 아, 세모아까 and 세모, that 밑에 B 병렬 구조. A는 당연히 여기죠. A. 오케이? 그러면 이거 어디까지? 어디까지? 끝까지. 당수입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이 뭘 믿었냐 하면 동물의 죽음은 temporary, 일시적인 것이고 또 뭘 믿었어요? Animal, 동물들은 would be reincarnated. 된말 어렵네. 밑에 있습니다. 환생하다야. 동물이 be reincarnated, 환생한다고 믿었던 거지. 동물이 환생해서 return, 다시 우리 세상으로 돌아온다고. 뭐로서? 똑같은 종으로. 똑같은 종으로 다시 우리 세상으로 돌아온다고 믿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사슴을 잡아먹으면 그 사슴이 다시 죽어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온다고 믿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것도 똑같은 종으로, 사슴으로 돌아온다는 거지. 그 의미입니다. 오케이? 만약에 5번 만약에 the hunter, 사냥꾼이 did not kill, 동물을 properly, 적당하게, 적절하게 죽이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죽일 때도 죽이는 방법이 있겠죠. 동물을 적절하게 죽이지 않는다면 the animal, 동물이 return, 돌아온다는 거야. 뭘로? 유령으로, ghost로, 유령으로 돌아와서 haunt는 괴롭히다야. 이거는 괴롭히다야. 괴롭히다. 괴롭히다. 누구를? 그 사냥꾼을 괴롭힌다고. 동물이 다시 유령으로 돌아와서 사냥꾼을 오케이, 괴롭히거나 possibly, 어쩌면 infect him, 사냥꾼을 감염시킨다는 거야. 뭘로? 질병으로. 맞죠? 무서운 얘기입니다. 말이지. 맞죠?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냥 뭐 동물들 숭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죽여도 잘 죽여야 되고, 응? 또 이 동물들 뭔가 존경심, 동물들 내가 비록 너를 사냥하지만 뭔가 예를 표하고 경건하게 죽이고 의식화된 방식으로 뭐 죽이고, 어? 죽은 동물이 다시 환생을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뭐 식민지 이전에 원주민들의 뭐 동물들에 대한 숭배, 뭐 존경심, 뭐 그렇게 이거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것도 여기까지 쉽습니다. 요까지.